북쪽의 침공, 한랭건조 고기압. 북쪽 대륙에서 떨어져 나온 이동성 고기압은 차갑고 무자비한 숨결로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 공기는 단순히 선선한 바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름을 몰아내고 가을이라는 차가운 군대를 밀어넣는 강제 진군입니다. 남쪽의 북태평양 고기압과 충돌하며 하늘에는 길고 무거운 비구름 전선이 형성되었습니다. 그 전선은 칼날처럼 남북을 가르며 한반도를 거대한 전쟁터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동해의 분노, 풍랑의 지옥. 기압 배치는 서고 동저로 고정되었고 이는 곧 동해가 거대한 소용돌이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강력한 북동풍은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몰아치며 동해의 수면을 지져 올립니다. 파도는 육에서 팔 미터까지 솟구쳐 어선과 대형 선박조차 집어삼킬 수 있습니다. 항구는 방파제를 넘는 물결에 무너지고 해안 도시는 쓰나미급 해일의 위협을 피할 수 없습니다. 끊없는 폭우, 재난의 전주곡. 남쪽의 뜨거운 수증기와 북쪽의 냉기가 맞부딪히며 한반도 전역에는 끊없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한 비가 아니라 홍수와 산사태를 부르는 재앙의 물줄기입니다. 이미 일부 내륙 분지 지역은 배수가 지연되며 도심 전체가 호수로 변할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괴물, 초대형 태풍의 위협. 그러나 국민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아직 서막에 불과합니다. 태평양 심해에서 거대한 초대형 태풍이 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중심기압은 구백 헥토파스칼까지 추락하며 최대 순간 풍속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괴물은 단순한 태풍이 아닙니다. 도심보다 넓은 태풍의 눈, 그 주변은 건물과 인간의 숨결마저 끊어버리는 죽음의 바람으로 뒤덮일 것입니다. 동해안은 물론 수도권까지 한반도 전역이 역사상 최악의 슈퍼 태풍의 직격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 태풍이 북쪽에서 내려온 한랭건조 공기와 정면으로 맞부딪힌다면 비구름은 폭발적으로 팽창하여 한반도는 폭우와 폭풍, 해일과 산사태, 정전과 단수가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종합재난지옥도로 변하게 됩니다. 생존 경고, 마지막 준비 시간. 국민 여러분, 지금이 바로 마지막 준비의 시간입니다. 고지대 주민은 즉시 대피 계획을 점검하십시오. 저지대와 해안가는 긴급 대피소 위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칠십이 시간분의 생필품과 식수를 확보하십시오. 전력망 붕괴와 통신 두절에 대비해 손전등과 라디오를 준비하십시오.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오늘의 예보가 내일의 재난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름은 끝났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다가오는 것은 단순한 계절의 교체가 아니라 역사상 최악의 기상재앙입니다. 자연은 이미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제 선택은 인간에게 달려 있습니다. 준비하는 자는 살아남고 방심하는 자는 태풍과 폭우, 바람과 바다의 분노 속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대한민국 전역 초대형 태풍 시나리오, 한반도를 삼킬 마지막 괴물. 국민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은 단순한 기상예보가 아닙니다. 이는 초대형 슈퍼태풍이 한반도를 직격했을 때 우리가 맞이할 운명의 시나리오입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불 꺼진 대도시. 태풍의 거대한 비구름은 수도권을 한꺼번에 뒤덮습니다. 한강 수위는 순식간에 불어나 제방은 붕괴 직전까지 몰립니다. 지하철 역사는 빗물에 잠기며 출근길은 순식간에 수중 통로로 바뀝니다. 초고층 빌딩 숲은 강풍에 유리창이 산산조각나고 도시는 암흑 속의 유령도시로 전락합니다. 정전, 단수, 통신 두절, 이천만 명의 인구가 갇힌 거대한 함정이 되는 것입니다. 부산, 울산, 포항, 해일과 불바람의 쌍격. 태풍이 남해안에 상륙하면 가장 먼저 맞는 것이 바로 영남권 동해안입니다. 부산 해운대 해변은 십 미터 높이의 파도에 삼키고 마린시티 고층 아파트 단지는 바닷물에 휩쓸며 거대한 수중요새가 됩니다. 울산의 조선소와 산업단지는 초속 육십 미터의 바람에 철골 구조물조차 휘어지고 포항제철단지는 폭우와 침수로 불과 폭발의 위험에 직면합니다. 바람은 바다를 덮치고 바다는 도시를 삼켜 불과 물의 재앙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집니다. 대구 내륙, 폭우에 갇힌 분지의 감옥. 분지지형의 대구는 단 몇 시간 만에 폭우로 거대한 호수로 변합니다. 배수는 늦고 물은 쌓이며 골목과 도심은 모두 잠겨버립니다. 에어컨으로 가득한 여름의 도시는 이제 질식의 감옥이 되고 주민들은 옥상으로 몰려 구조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그러나 강풍은 헬기 접근조차 허락하지 않습니다. 제주도, 태풍의 최전선. 태풍의 첫 번째 포효가 제주도를 덮칩니다. 제주의 해안도로는 바닷물에 끊기고 한라산은 폭우로 산사태를 일으킵니다. 태풍의 눈이 지나갈 때 잠시 고요가 찾아오지만 그 고요는 지옥의 후폭풍 전주곡일 뿐입니다. 눈이 지나간 후 거대한 바람의 채찍이 섬을 두동강 내듯 몰아칩니다. 제주는 태풍과 싸우는 방패이자 첫 희생양이 되는 것입니다. 강원 영동, 산과 바다가 동시에 무너진다. 영동 해안은 북동풍의 직격을 맞으며 파도와 바람이 함께 육지를 때립니다. 동시에 태백산맥에는 시간당 백 미터의 폭우가 쏟아지며 산사태가 발생합니다. 도로와 철로는 끊기고 고립된 마을은 바다와 산에 갇혀 외부와 완전히 단절됩니다.
강원은 그야말로 바다의 쓰나미와 산의 붕괴가 동시에 밀려드는 쌍재앙을 맞습니다.
중심기압 구백 헥토파스칼, 순간풍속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 괴물 태풍의 눈은 서울 도심보다 넓습니다. 그 안은 공허하지만 주변은 죽음의 회오리로 가득합니다. 건물은 찢어지고 땅은 흔들리며 인간의 숨결마저 끊어버리는 살육의 군기가 맴돕니다. 국민 여러분, 이 시나리오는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이미 태평양에서는 초대형 태풍이 세력을 부리고 있고 북쪽에서는 차갑고 무거운 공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만약 두 세력이 한반도 위에서 격돌한다면 우리는 역사상 최악의 기상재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준비하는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 경고입니다. 한반도는 거대한 자연의 심판대 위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간과 싸우고 있습니다. 오늘 밤 한반도의 하늘은 단순한 비가 아니라 거대한 괴물의 분노를 쏟아내려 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닥칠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저녁 무렵부터 폭우가 본격적으로 쏟아지며 시간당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대비가 예상됩니다. 한강 수위는 급격히 상승, 제방이 붕괴될 경우 도심이 대규모 침수 위험에 놓입니다. 강풍은 아파트 유리창을 깨트릴 만큼 거세며 옥외 간판과 시설물 붕괴 사고가 속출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 역사와 지하상가는 침수 가능성이 크므로 시민들은 절대 지하 공간을 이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산, 울산, 포항 등 영남 동해안, 오늘 밤 동해안은 최대 고비를 맞습니다. 풍속 초속 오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몰아치며 파도는 팔에서 십 미터까지 솟구칩니다. 부산 해운대와 광안리, 울산 방어진 일대는 해일 수준의 폭풍 파도가 해안가를 덮칠 수 있습니다. 항만은 폐쇄 상태에 돌입하며 어선과 대형 선박은 모두 긴급 대피해야 합니다. 포항, 울산의 산업단지 역시 폭우와 강풍으로 전력, 통신이 차단될 위험이 있습니다. 대구 내륙, 분지 효과에 의해 오늘 밤부터 집중호우가 갇히듯 쏟아집니다. 단 몇 시간 만에 누적 강수량이 이백 밀리미터를 넘길 수 있으며 저지대는 호수처럼 잠깁니다. 배수불능으로 도심 전역이 물에 잠길 수 있어 주민들은 옥상이나 고지대로 이동해야 합니다. 전력 공급 차단 시 도시 전체가 암흑 속 감옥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 태풍의 첫 직격탄은 이미 제주에 상륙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안도로는 바닷물에 의해 끊기며 한라산 일대에는 시간당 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이어집니다. 산사태와 토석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산간마을은 고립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가 최악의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강원 영동, 북동풍의 직격을 받는 강원 동해안은 강풍과 해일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태백산맥 동쪽 사면에 오늘 밤 강한 비구름이 몰려들며 산사태 위험이 치명적으로 커집니다. 도로와 철로는 끊기고 외부와 완전히 차단되는 고립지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라도, 충청권, 호남 평야지대는 강한 바람과 함께 돌풍성 호우가 지나갑니다. 서해안은 폭풍 해일로 인해 갯벌과 간척지가 침수될 수 있습니다. 충청권 내륙 역시 돌발성 집중호우로 하천 범람이 우려됩니다. 결론, 오늘 밤은 생존의 밤. 국민 여러분, 오늘 밤 한반도는 폭우, 광풍, 해일, 산사태가 동시에 몰아치는 다중재난의 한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수도권은 침수와 정전, 영남 해안은 해일과 강풍, 대구는 분지 홍수, 제주와 강원은 산사태와 고립위기, 호남, 충청은 돌발 홍수에 직면합니다. 오늘 밤은 단순한 밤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의 시험이며 준비하지 않는 자는 자연의 분노 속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십구 일은 아침부터 서늘한 공기가 피부에 스며들며 본격적인 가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여름의 더위가 물러가고 가을의 청량함이 점차 자리 잡아가는 시기인데요. 특히 찬 북동풍의 영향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더운 여름철을 마무리하고 가을로 성큼 다가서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계절의 전환이 뚜렷해지면서 야외 활동 시 가벼운 외투를 챙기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전날인 십칠 일 오후 네 시를 기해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가 모두 해제되었습니다. 이는 최근 지속되던 고온 현상이 끝나고 기온이 안정적으로 하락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무더위로 인한 불편함 없이 일상을 보낼 수 있게 되었네요. 기상청에 따르면 이러한 변화는 북쪽에서 불어오는 찬 기류의 유입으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앞으로도 가을철 특유의 선선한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전 여덟 시 현재 주요 도시의 기온을 살펴보면 서울이 이십 점 이 도, 인천 십구 점 팔 도, 대전 이십일 점 일 도, 광주 이십이 점 오 도, 대구 이십이 도, 울산 이십일 점 삼 도, 부산 이십이 점 구 도로 대부분 이십 도 안팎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는 전날 같은 시간대에 비해 오에서 십 도 정도 낮아진 수준으로 아침 출근길이나 등굣길에 쌀쌀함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선선합니다. 특히 해안 지역인 인천과 부산에서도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어 전국적으로 균일한 가을 기온이 퍼져 있는 상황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구 도 사이로 예상되며 지역에 따라 약간의 차이를 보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대구와 울산은 이십사 도, 서울, 인천, 대전은 이십육 도, 광주와 부산은 이십칠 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이는 여름철에 삼십 도 이상 고온에 비해 훨씬 쾌적한 수준으로 실내외 활동에 적합한 날씨가 될 것입니다. 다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질 수 있으니 아침, 저녁과 낮의 기온 차이를 고려해 옷차림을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긴팔 셔츠나 카디건을 준비하면 좋을 거예요. 기상 패턴을 자세히 보면 저기압과 중국 동북부의 고기압이 동해상에서 북고 남저 형태의 기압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동풍이 강하게 불어오며 기압골의 영향으로 이날 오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간헐적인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많지 않지만 산발적으로 소나기 형태로 내릴 수 있어 우산을 챙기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호남지방, 전라남도와 전라북도에서는 밤 늦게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으니 저녁 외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이 비는 가을비의 전조로 볼 수 있으며 땅을 촉촉하게 적셔 가을 성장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이어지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도 전국에 가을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비의 양이 제법 많아질 수 있는데 경기 남부와 충청도, 호남지방, 경북권 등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강수량이 예상됩니다. 이는 평소보다 많은 양으로 일부 지역에서는 국지적으로 팔십 밀리미터 이상 내릴 가능성도 있어 홍수나 침수에 대비해야 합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기온은 더욱 선선해지며 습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실내 환기를 자주 하고 운전 시 미끄러운 도로에 주의하세요. 반면 비가 그친 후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 가을의 청명한 날씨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주말까지 가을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쾌적한 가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인 기상정보는 기상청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북쪽에서는 가을의 전령사인 한랭, 건조한 이동성 고기압이 세력을 확정하며 내려왔고 아직 물러나지 않으려는 남쪽의 온난 다습한 북태평양 고기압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두 거대한 공기덩어리의 힘겨루기가 펼쳐진 그 경기에는 어김없이 전선의 비구름이 만들어졌고 이 비구름은 전국 넓은 지역에 시원한 가을비 한 차례를 뿌렸습니다. 이 비와 함께 우리나라는 마침내 여름 공기를 밀어내고 쾌적한 가을 공기 품에 안겼습니다. 전선은 제주도 남쪽 먼 바다로 밀려 내려갔고 그 덕분에 지긋지긋했던 폭염특보는 모두 해제되었습니다. 일기도에는 등압선이 세로로 길게 늘어선 전형적인 서고동저 겨울형 기압 배치가 나타났습니다. 비로소 일기도 위에도 완연한 가을이 찾아온 것입니다. 구월 십칠일 수요일, 아직 여름의 기세가 남아있다는 듯이 울산 화봉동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오 점 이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날 전국에서 삼십오 도를 넘은 곳은 이곳이 유일하며 마지막 여름의 열기를 뽐냈습니다. 반면 강원도 설악산의 최고 기온은 십오 점 삼 도에 머물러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제주도 서귀포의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를 기록하며 마지막 열대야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각 강원도 설악산은 기온이 구 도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드지라 십 도 아래로 기온이 내려가며 본격적인 가을의 서늘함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상청 특보 발효 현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십구일 목요일 여섯 시 기준으로 전날까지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괴롭혔던 폭염특보는 모두 해제되었습니다. 여름에 상존하던 정체전선이 제주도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우리나라는 완연한 가을 공기에 덮였습니다. 대신 서고 동저 기압 배치의 영향으로 강한 북동풍이 부는 동해에는 풍랑주의보가 새롭게 발효되었습니다.
구월 십구일 목요일 정오의 모습입니다. 여름 내내 비를 뿌리던 정체전선 위의 저기압은 이제 멀리 일본 동쪽으로 물러갔습니다. 그 빈자리 서쪽에는 시베리아 대륙에서 떨어져 나온 차갑고 신선한 이동성 고기압이 자리 잡았습니다. 서쪽은 고기압, 동쪽은 저기압. 이것이 바로 전형적인 서고동저 기압 배치로 가을과 겨울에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일기도를 보는 것만으로도 가을의 청명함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압 배치가 되면 북쪽의 차갑고 신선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쉽게 흘러내려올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공기가 내려오면서 우리는 본격적인 가을을 몸으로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시선을 저 멀리 남쪽 바다로 돌려보겠습니다. 현재 필리핀 부근 남쪽 해역에서는 마치 태풍의 공장처럼 심상치 않은 대류 활동이 매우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려 두 개의 열대요란이 동시에 발생하여 힘을 키우고 있는데요. 이들은 곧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필리핀 부근 해역은 태풍의 둥지라고 불릴 만큼 매년 수많은 태풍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하지만 태풍이 우리나라로 올라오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일본 남쪽에는 강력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우리나라 부근에는 거대한 이동성 고기압이 버티고 서 있어 이중의 장벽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태풍들은 이 장벽을 뚫지 못하고 모두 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남중국해를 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열대요란 중 어느 것이든 먼저 발생하는 것이 제십칠 호 태풍 미탁이 되고 나중에 발생하는 것이 제십구 호 태풍 라가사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기상청에 의하면 열대요란이 또 하나 발생했습니다. 이로써 모두 세 개의 열대요란이 거의 동시에 활동하게 된 것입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상청 태풍 예상 경로입니다. 지도 위에 삼십칠 호, 삼십팔 호, 삼십구 호 티디, 즉 열대요란이 보입니다. 세 개의 열대요란이 나란히 발생한 것입니다. 만약 이 모두가 태풍으로 발달한다면 올해 첫 트리플 태풍이라는 이례적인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삼십칠 호 티디입니다. 이 열대요란은 필리핀 루손에 상륙하면서 세력이 잠시 약해져 태풍으로의 발달이 다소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남중국해에 진입한 후에야 태풍의 모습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구월 십구일 새벽 세 시 중심기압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 이십일 미터 퍼 세크인 강도 약 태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홍콩 부근에 상륙하면서 다시 열대 요란으로 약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삼십팔 호 티디입니다. 이 열대 요란은 구월 십구일 새벽 세 시에 강도 약의 세력으로 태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발생 순서대로라면 이 태풍이 바로 제십구 호 태풍 라가사가 됩니다. 이 태풍은 바다 위에서 힘을 키워 강도 중의 세력까지 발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구 호 티디입니다. 오늘 막 발생한 것으로 발표된 따끈따끈한 열대 요란입니다. 구월 십구일 금요일 새벽 세 시에는 강도 약의 세력을 가진 제십구 호 태풍 너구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너구리는 우리나라가 제출한 이름입니다. 이 태풍은 그대로 서쪽으로 나아가 일본에 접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우리나라 주변으로 돌아와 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거대했던 이동성 고기압이 둘로 나누어졌습니다. 두 고기압 세력 사이의 힘의 균형이 깨진 틈으로 기압골이 깊게 파였습니다. 기압골은 주변보다 기압이 낮아 공기가 모여드는 곳입니다. 자세히 보니 이 기압골 안에서 희미하게 반시계 방향의 소용돌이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작은 소용돌이가 점차 강해지면 새로운 저기압이 발생하게 됩니다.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예상대로 기압골에서 저기압이 발생했습니다. 마치 생명이 잉태되듯 새로운 저기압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 저기압은 동쪽과 서쪽의 고기압을 완전히 분리시킨 채 그 사이에서 맹렬하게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전날 밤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가 전국적으로 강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가을철에는 이처럼 날씨의 주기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최근에는 삼, 사일 간격으로 맑은 날과 비 오는 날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편서풍을 타고 빠르게 동쪽으로 이동해 갈 것입니다. 저기압이 물러가고 나면 우리나라는 다시 일시적으로 서고 동저 기압 배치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면 북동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며 가을의 정취는 더욱 깊어집니다. 이렇게 기압계는 편서풍을 타고 서에서 동으로 끊임없이 이동합니다. 차가운 이동성 고기압이 우리나라를 완전히 뒤덮는 타이밍에는 우리는 맑고 청명한 전형적인 가을 하늘을 선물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동성 고기압도 빠르게 동쪽으로 이동하고 그 뒤를 따라 또 다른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다시 궂은 날씨가 찾아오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시간이 흘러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우리나라 상공에 짙은 비구름대가 가득 뒤덮여 있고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로 전일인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은 추분입니다. 추분은 밤과 낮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로 이날을 기점으로 낮은 조금씩 짧아지고 밤은 조금씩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많은 비의 원인은 멀리 남쪽에 있는 태풍입니다. 태풍의 동쪽 가장자리에서 다량의 습하고 따뜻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밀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수증기, 즉 난습류가 우리나라 남쪽에 머물러 있던 정체전선을 강력하게 자극하면서 엄청난 양의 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진 태풍이 우리나라 부근의 전선을 자극해 폭우를 쏟아내는 것은 가을철에 종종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태풍은 비록 멀리 있어도 우리나라 날씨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미국 지에프에스 모델을 함께 보겠습니다. 태풍은 점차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지만 태풍에서 시작된 거대한 비구름띠가 우리나라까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날 우리나라에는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예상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상청 중기예보를 통해 앞으로의 날씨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울 수도권을 비롯한 중부지방입니다. 이십사일 다음 주 수요일 서울과 수도권, 강원권은 하늘이 흐리겠지만 예보에 우산 표시는 없습니다. 하지만 남쪽인 충청권에는 우산 마크가 그려져 있고 하루 종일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남부지방과 제주도입니다. 이십사일 수요일은 수치 모델에서 예상했던 것과 같이 하루 종일 우산 마크가 그려져 있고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이 비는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상 상황은 언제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시시각각 변합니다. 그러니 외출 전에는 늘 최신 기상 정보를 꼭 확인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